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벤츠 S클래스 신형 차량입니다. 에스 오백 롱바디 포매틱 차량인데요. AMG 패키지 옵션까지 되어져 있어서 가장 인기가 많은 S클래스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등록한 이천이십사 년 개선형의 모델이고요. 실주행거리 사만 천 킬로미터 주행한 신차 보증 또한 넉넉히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신차 가격이 무려 이억 삼백칠십만 원 고가의 차량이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에 사고 이력까지 없는 깨끗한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도 가득 들어가져 있는 벤츠 S클래스 차량, AMG 패키지까지 되어져 있어서 더욱 매력적인 차량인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정말 가성비 있는 가격으로 준비했으니까 채널 고정해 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멀리 계셔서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차량을 직접 가지고 배달해 드리는 홈서비스 실시하고 있고요. 저렴한 매매를 위해서 알선 수수료 없이 깔끔하게 거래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깨끗하고 좋은 차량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입니다. 벤츠 S클래스 신형 오백 롱바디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신차가가 무려 이억 삼백칠십만 원의 고가의 차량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등록한 이천이십사 년 개선형의 차량입니다. 실주행거리 사만 킬로미터대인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에 사고 이력 없는 차량, 실내가 예쁜 하바나 브라운 내장재가 되어져 있어서 화사하고 예쁜 차량입니다.
가장 인기가 많은 오백 롱바디 모델이라 AMG 범퍼 및 AMG 라인들이 들어가져 있어서 좀 더 스포티한 외관을 가지고 있고요. 오늘 준비된 차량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등록한 개선형의 모델인 만큼 외부도 약간씩 다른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차량 멋지고 좋은 차량, 신차 보증까지 넉넉히 남은 차량이니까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전면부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면부 보시게 되면 검정색 바디 차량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름표는 이백구십 가에 사공구이, 직접 매입해서 보유하는 실차주 실매물 단독 매물입니다. 가까이 가서 보시게 되면 반짝반짝한 크롬 그릴 되어져 있고요. Around view 모니터 되어져 있고 긴급제동 반자율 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 패키지 옵션 되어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개선형의 모델, 연식이 정말 좋은 차량인데요. 오늘 준비된 차량은 본넷 상부 모습 보시게 되면 돌팀 흔적 없이 깨끗한 본넷 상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본넷 휀다 범퍼 단차 없이 깨끗하다고 말씀드리고요. full 엘이디 매트릭스 라이트 적용되어져 있는 만큼 야간에 밝게 비춰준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전방 감지기 사고 옵션도 되어져 있고 AMG 패키지 옵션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오백 에스 롱바디만의 전면부 그, 그릴과 함께 멋지게 범퍼까지 변형되어져 있는 모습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에어로 덕트가 멋지게 되어져 있는 만큼 여러분들께서 멋진 차량, 오늘의 차량 만나시면 좋습니다. 반대편 라이트 보시게 되면 이렇게 투명도도 상당히 좋은 차량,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오늘의 차량 이천이십사 년 개선형의 모델인 만큼 측면부 모습도 멋진 휠이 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세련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형 모델과 다르게 개선형 모델에서는 이렇게 발이 많이 들어가져 있는 멋진 휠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AMG 패키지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AMG 각인과 함께 이십, 이십일 인치 대형 휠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 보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보시게 되면 약 팔십 퍼센트 가까이 정말 타이어도 많이 남아있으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준비된 차량 측면부 보시게 되면 판금 교환 없는, 문콕 없는 깨끗한 외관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편 차량이 이렇게 비출 정도로 반짝반짝한 외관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사오공 모델과 다르게 에스 오백 모델에서는 이렇게 라미네이트 글라스, 라미네이트 글라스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조용하게 차량을 운행하실 수 있습니다. 팝업식 손잡이가 되어져 있는 만큼 멋지게 이용하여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실내 또한 ambient light가 이렇게 되어져 있고 부메스터 오디오까지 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세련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위쪽을 보시게 되면 큼지막한 썬루프, 듀얼 썬루프가 위쪽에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고요. long body 모델인 만큼 앞쪽서부터 뒤쪽까지 상당히 큼지막하게 되어져 있고 넓은 실내 공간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short body 모델보다 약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뒤쪽 실내 공간이 더 넓은 만큼 이렇게 long body 모델 만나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뒤쪽 휠 확인, 확인해 보겠습니다. 뒤쪽 휠 확인해 보시게 되면 깨끗하게 되어져 있는 휠 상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뒤쪽 휠 또한 깨끗하고 뒤쪽 타이어 또한 약 팔십 퍼센트 가까이 남아있기 때문에 타이어 교체 걱정은 안 하셔도 조-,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게 되면 상당히 청결하고 반짝반짝한 차량, 이천이십사 년형의 차량인데요. 신차가가 이억 삼백칠십만 원인 만큼 정말 고가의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후면부 보시겠습니다. 후면부 보시게 되면 듀얼 머플러 적용되어져 있고요. 후방 감지기 적용되어져 있고 안전한 사륜구동 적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 또한 전동 트렁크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으니까 트렁크 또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트렁크 적재 공간도 널찍하게 되어져 있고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안내해 드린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의 사고 이력 없는 차량, 오늘의 차량 무침수 차량 백 퍼센트 보증해 드리는 차량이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뒤쪽에 와서 앞쪽을 다시 보시더라도 청결하게 되어져 있고 문콕 없이 단차 없이 판금 교환 없이 깨끗한 차량이니까 오늘의 차량 만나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외관은 하자 잡을 곳 없이 정말 깨끗하고 좋은 차량, 개선형 모델인 만큼 많은 인기가 있을 텐데요. 벤츠 S클래스 사오공, 오백, 오팔공 세 라인업 중에 가장 인기가 많은 에이엠지 라인까지 들어가져 있는 오백 모델 강력 추천해 드릴 수 있는 멋진 차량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외관은 하자 잡을 것 없이 깨끗하고 좋으니까 저와 함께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확대를 하고 후레쉬를 켜서 꼼꼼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화사하고 예쁜 하바나 브라운 내장재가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ambient light와 전동 트위스터까지 되어져 있는 옵션까지 좋은 차량입니다. 자, 조수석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에 들어가서 보실 때 가니쉬 부분 깨끗하고요. 시트는 사용감 없이 깨끗하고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ambient light가 곳곳에 설치되어져 있는 만큼 특히나 야간에 예쁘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대시보드 상단은 가죽 내장재로 적용되어져 있고 깨끗하게 우드 그레인 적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조수석 실내는 보시는 것과 같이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도어 트림 보시게 되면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추가 옵션인 ambient light와 전동 트위터 스피커 되어져 있습니다. 사오공 모델에서는 일반 글라스가 되어져 있는데요. 오늘 준비된 차량은 이중 접합 라미네이트 글라스, 경도가 세고 두툼한 유리, 소음까지 방지해주는 유리 적용되어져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조수석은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좋으니까 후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후석의 전체적인 모습인데요. 실내로 들어가서 보실 때 가니쉬 부분 청결하게 되어져 있고 대형 세단인 만큼 long body 모델인 만큼 실내 공간이 상당히 널찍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실내 공간 또한 널찍하게 되어져 있고 디젤 모델과는 차별화두는 뒤쪽에 엔터테인먼트 기능이 있는 차량, 오늘의 차량 오백 에스 롱바디 모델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시트 컨디션은 사용감 없이 청결하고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뒤쪽 도어 트림을 보시게 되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동 시트까지 되는 차량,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원터치를 누르게 되면 뒤쪽에 커튼이 자동으로 내려가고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라미네이트 글라스 유리가 이렇게 원터치로 움직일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천정을 보시게 되면 듀얼 선루프가 개방감 좋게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이용해 보시면 만족감이 상당히 높아질 것 같고요. 후석, 후석 모습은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조수석 또한 깨끗하고 좋으니까 반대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편 넘어가는 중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외관을 설명해 드릴 때 후륜 조향 시스템이 있다는 것을 말씀 못 드렸는데요. 오늘 준비된 차량은 안전한 사륜구동과 함께 턴을 할 때 짧게 돌아주는 기능, 후륜 조향 시스템까지 적용되어져 있는 차량이라는 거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자, 반대편 넘어왔습니다. 반대편 넘어와서 보시게 된다면 깨끗한 차량, 오늘의 차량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실내에 들어가서 보실 때 가니쉬 부분 깨끗하고 시트는 좌측 우측 조수석까지 깨끗하고 좋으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에 타서 앉아 보시게 되면 널찍한 실내 공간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오늘의 차량 보시게 되면 엔터테인먼트 기능이 있기 때문에 내비게이션도 볼 수 있고 여러 가지 옵션들을 뒤쪽에서 다 조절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뒤쪽에서 앞쪽을 볼 때 듀얼 모니터가 양쪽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듀얼 모니터가 양쪽으로 독립적으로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 만큼 좌측 우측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모든 부분 터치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예쁘게 이렇게 편안하게 모든 부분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Ambient light 조명 또한 뒤쪽에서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눌러보시게 되면 멀티 컬러도 이렇게 변형되면서 원하시는 색상으로 예쁘게 이렇게 실내 색상을 디자인할 수 있는 특징, 이런 특징도 있으니까 예쁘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뒤쪽에서 앞쪽을 보시게 되면 멋지고 예쁜 모습 오늘의 차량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위쪽에 ambient light 적용되어져 있고 블랙박스 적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깨끗하고 좋은 차량, 후석 커튼까지 준비되어져 있는 멋진 차량인데요. 실내는 담배 냄새 나지 않고 정말 청결하고 좋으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있는 거 잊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디젤 short body 모델에서는 뒤쪽 좌석이 전동 시트도 없고 통풍 시트도 없을 텐데 오늘의 차량은 가격이 이억 원이 넘는 차량이라 그런지 이렇게 옵션이 많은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으로 왔습니다. 운전석 와서 보시게 되면 차선 변경할 때 안전한 후측방 경보장치 있고요. 전동 트위스터 되어져 있고 ambient light 예쁘게 되어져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동 시트까지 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손잡이 부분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는 모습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겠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보실 때 가니쉬 부분 깨끗하고요. 발판 부분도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 운전석 시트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되어져 있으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자, 핸들 보시겠습니다. 핸들 보시게 되면 깨끗하게 되어져 있는 D컷 핸들, 개선형 D컷 핸들이 들어가져 있고요. 오늘의, 오늘 준비된 차량은 차선 이탈 경보 장치와 스마트 센스 패키지까지 있기 때문에 보험료 할인 혜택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정확한 적산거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확한 적산거리는 사만 천육백칠십삼 킬로미터, 오, 삼 년에 십만 킬로미터까지 보증이니까 충분하게 신차 보증 남았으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전자계기판이 적용되어져 있는 만큼 여러분들께서 전자계기판 원하시는 방향으로 예쁘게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이용할 수 있는 전자계기판 적용되어져 있고요. 위쪽을 보시게 되면 최신형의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져 있고 대시보드 상단 또한 깔끔한 모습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글라스 코팅까지 되어져 있는데요. 유리막 코팅 전문점에서 유리막 코팅 시공한 만큼 유리막 코팅 품질 보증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비게이션 보시게 되면 원터치로 움직일 수 있는 터치스크린 적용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모든 부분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자, 아래쪽 내려와 보겠습니다. 아래쪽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Drive Select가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Drive Select 이용하셔가지고 원하시는 주행 질감 이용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좁은 골목길 갈 때 view 모니터 이렇게 쓰시면 상당히 편합니다. 양쪽으로 지금 검정색으로 나오는 차, 것은 지금 창, 차량의 문을 열어놨기 때문에 검게 나오는 거고요. 사방으로 모니터가 되는 만큼 이런 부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의 차량 보시게 되면 수납 공간 또한 널찍하게 되어져 있는데요. 수납 공간을 열어보시게 되면 컵홀더 부분 준비되어져 있고 핸드폰 충전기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동차 키는 두 개 준비되어져 있는 만큼 걱정 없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준비된 차량 이렇게 옵션이 많은 차량, 신차 보증 넉넉히 남은 차량, 이천이십사 년 개선형의 모델인 만큼 마음에 드셨다면 빠르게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단 한 곳도 손볼 곳 없는 완벽한 컨디션의 차량, 오늘의 차량 벤츠 S클래스 롱바디 포매틱 차량이었는데요. 오늘의 차량 마무리 영상에서 가격 들어보신다면 역대 최저가, 전국 최저가인 가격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무리 영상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벤츠 S클래스 신형 에스 오백 롱바디 포매틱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등록한 이천이십사 년형 실주행거리 사만 천 킬로미터 주행한 신차 보증 넉넉히 남은 차량입니다. 신차 가격이 무려 이억 삼백칠십만 원의 고가의 차량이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에 사고 이력 없는 신차 보증 또한 넉넉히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특히나 외관이 AMG 패키지 옵션이 되어져 있는 에스 오백 모델이라 인기가 가장 많은 차량이고요. Exclusive 나파 가죽 내장재와 rear axle, ambient light와 전동 트위스터 스피커, 거기에 라미네이트 글라스까지 되어져 있는 멋지고 좋은 차량입니다. 검정색 외관에 실내는 화사하고 예쁜 선호도 높은 하바나 브라운 내장재가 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매력적인 차량이고요. 이천이십사 년 개선형의 모델이기 때문에 신차 보증 또한 넉넉히 남아있고 외관도 약간 변화가 있는 최신형의 차량, 현재 매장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 멋지고 좋은 차량 이렇게 안내해 드렸는데요. 전국 최저가인 가격, 역대 최저가인 정말 좋은 가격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가격 안내합니다. 오늘의 차량 가격은 일억 삼천사백오십만 원입니다. 일억 삼천사백오십만 원에 여기저기 비교해 보셔도 전국 최저가인 가격, 옵션까지 가득한 차량으로 안내해 드렸으니까 오늘 준비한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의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멀리 계셔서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차량을 직접 가지고 배달해 드리는 홈서비스 실시하고 있고요. 저렴한 매매를 위해서 알선 수수료 없이 깔끔하게 거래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이렇게 마무리 인사드리고요. 우리 아버님, 어머님 무더운 여름철 건강관리 잘 하시면서 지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형차 전문 채널인 만큼 대형차 구매 예정이시라면 채널 꼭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